뭔가 썬더가 좋아 보이는데? 뭐야, 뭔 소리야? 구슬 조합하고 뭐 삼백칠십오 마리 잡으라고? 영혼의 구슬이랑 진화도구 합치고 여기 가운데 넣으면 돼요? 여러분들? 어디 갔어? 야, 잠깐만! 야, 안돼! 교망한테 도망가면 어떡해! 아니라고 해줘라! 제발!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니야! <laughs> 잠깐만! 좋은 거 뜰려나? 가차에서. 전에 전설은 많이 떴었어. 전설은 많이 떴었어. 전에도. 내가 못 잡았던 것 뿐이야. 운이 없어가지고. 난 운 게임에 특히 운이 없어. 그냥 내 삶에 운이 없는 게 아닐까? 대장님 오셨습니까?
아, 우와.
아, 대...
나오는 동안 잘 지키고 있었나?
아 대장님 없는 동안 제가 전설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예, 죽였습니다. 제가 두 마리를 죽였습니다.
죽여. <laughs> 두 마리를 죽여.
<laughs> 어, 아니요, 한 마리는 지하라서 죽었고요. 제가 안 죽였는데 한 마리는 냅다 튀었습니다.
음, 음. 아, 이거, 이거, 수완이 그렇게 좋지 못해서, 아이, 다음 점포 나오면은 다음에는 꼭 한번 잡아보시게.
음. 아, 저는 글렀습니다. <laughs> 희망이 안 보입니다.
음, 음. 희망이 보이지 않구만.
오케이. 보스는 뭐 어떻게 잠은 푹 주무시고 오셨습니까?
아, 나야 뭐, 오늘 꿈자리가 좀 뒤숭숭하더라.
아이고, 꿈자리가 뒤숭숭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원래 뭐, 꿈은 꿈이니까 그냥 뭐 넘기면 되겠지.
아, 아, 오늘 가차에서 손만 좀 보셔야죠.
아, 오늘, 오늘 가차, 그 뭐, 마, 준비는 다 됐나?
아, 돈은 지금 뭐 모으고 있고요. 차근차근 자본은 네, 쌓는 거 아니겠습니까?
응.
이제 남은 건 이제 이 오른손, 이 오른손만 믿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손, 오른손.
네.
오케이.
아, 꼬피님 인터뷰 잠깐만 따도 될까요?
네네네.
아, 꼬피님 안녕하세요. 오늘의 인터뷰를 담당하게 된 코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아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코피라고요.
꼬피님께서는 현재 지금 가장 핫 이슈 트레이너로 지금 자리를 잡으셨는데요. <laughs> 아, 지금 그 점에 있어서 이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네네네네. 아, 아, 제가 핫하다고요? 아, 저한테 너무 과분한 자리죠.
아, 지금 가장 우승 유력 후보라고 하는데, 아, 본인은 저번에 아쉽게 준우승을 거뒀던 기억이 있잖아요.
네네. 아, 네.
이번에는 결승 가서 막 우승하겠다 막 그런 게 있나요?
아, 저번에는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는데 제가 준우승까지 가리라고는 전 전혀 생각을 못 했거든요.
아, 네.
굉장히 운이 많이 따랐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번에는 그래서 저번에 쌓은 걸 바탕으로 그냥 열심히 해보자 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우승까지는 아직 과분해서 잘 모르겠어요.
아, 네. 아, 인터뷰하면 그렇게 목소리가 바뀌시나요, 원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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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왜, 왜, 잘 보이는 게 낫잖아.
<laughs> 아, 갑자기 톤, 톤이 갑자기 확 바뀌어가지고 나 지금 웃음 참느라고 지금.
<laughs>
아, 깜짝 놀랐잖아. 내가 알던 사람 아니야. <laughs> 아, 누구야?
아, 아니.
누가 튀어나온 거야?
<laughs>
어떻게 그렇게 바뀌어? 뭐야? 발, 저기 발성인가?
어?
나도 한번 배울래. 어떻게 하면 돼?
어, 남자는 어떻게 바뀌는지 모르겠다. 더 저음으로 깔면 되지 않을까?
나는 원래 좀 하이톤이라 가지고.
더 저음으로 깔아봐. 멋있게.
안녕하세요, 마덕이에요.
<laughs>
<laughs>
무슨 아니.
못하겠어. <laughs> 안녕하세요, 마덕이에요. 코아님 귀여워요.
<laughs> 뭐요?
코아님 왜 저한테 인사 안 해요?
<laughs>
<laughs> 못하겠다. <laughs>
우와. 왜 너 성대모사 되게 잘하잖아.
성대모사?
응.
이춘향 이춘향 같은 하이톤만 했잖아.
어, 하이톤만 파보는 건 어때?
<laughs> 뭐래?
<laughs>
<laughs> 코시를 옛날에 좀 처음에 코시를부터 시작했거든?
응.
코시를 따라 하다가 이제 성대모사 그런 게 하게 됐단 말이야.
응.
근데 요즘은 다시 코시를 못 하겠어.
응. 왜?
자괴감이 오더라.
자괴감이 들어서 못하는 거야?
어. 아, 내가 코시가 됐구나라는 자괴감. <laughs> 님들이 몰라서 그럼.
아. 코시 귀엽지?
응, 귀엽지?
누나 막 이러잖아. 누나. <laughs> 어, 비슷해.
누나.
어, 코아랑 비슷해.
<laughs> 아니야, 안 똑같아.
코시 코아 뭐야? 어!
<laughs>
<laughs> 개 똑같아.
저 아니, 아니에요, 안 똑같아요.
뭐야?
안 똑같은데.
<laughs> 아니 진짜 똑같 <laughs> 완전 똑같잖아.
<laughs>
<laughs> 아유 왜 깜짝 놀랐네.
아, 자기가 온다. <laughs>
<laughs> 와, 약간 그 뭐라 해야지? 어, 억울한 목소리 뭔가.
칭찬하지 마세요, 이 언니. 저 아니, 부끄럽게.
<laughs> 강지. 맞아요.
아, 부끄러워요, 이.
<laughs> 왜 이게? <laughs>
아니, 바보예요, 이.
왜?
<laughs>
이제 끝, 그 끝난 거야?
뭐 더 해줘?
아, 아니 인터뷰 끝났냐고.
<laughs> 아, 인터뷰 더 하고 싶어?
아니.
아, 나 지금 웃겨가지고 지금 다음 인터뷰를 진행 못할 것 같아. <laughs> 아, 아 중간중에 웃음을 참는 게 <laughs> 상상했어.
<laughs>
나 심심하니까 같이, 나랑 같이 이야기해주라, 핑냐.
아, 그래서 아, 알았어.
나랑 말동무해줘서 고마워.
괜찮네. 나는 사운드 적은 방송이라서
음, 나도 혼자 있으면 적어. 나 사람이 있어야지 말을 많이 하는 타입이라.
인싸는 뭐가 달라도 다르네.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사람들이 저보고 인싸라고 할 때마다 불편해 죽겠습니다, 진짜.
<laughs> 아, 길쭉해진 거 구경. 아니, 너 근데 인싸 맞잖아.
아, 그 진짜 아니에요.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진짜. 어딜 봐서.
어딜 봐서?
나 애, 그 뭐지? 그 애덕님이라는 분을 봤었거든?
응.
봤는데 아, 자꾸 나를 도망가시는 거야.
응. 도망, 아, 도망간다고?
어, 나를 보고 자꾸 도망가시는 거야. 뭐지? 해가지고 계속 또, 또 따라다녔다? 뭐 이름을 그때 몰랐거든?
응.
봤는데 그 사람 후기를 봤거든. 내가? 날 봤다는?
응.
자기랑 무슨 종족이 다르대 내가. <laughs>
종족이 달라.
어, 종족이 달라서 그래서 도망다녔대. 범접할 수 없었대. 난 전혀 모르겠거든? 그냥 그냥 편하게 말 걸고 인사하고 그랬는데 잘못된 건가요?
응.
좀 궁금합니다.
초면에
초면에 가까이 가서 애정님 안녕하세요? 애정님 왜 저 피하세요? 애정님 저랑 안 노실래요? 저랑 그 유래 가서 노래방 부르 노래 부르실래요? 그랬는데
나였으면 도망갔다.
사실 근데 통화도 한 번도 안 해봤어. 거기서 그냥 완전 처음 본 거야.
<laughs>
아니, 핀냐는 그럼 스스로 생각하기에 인싸는 아니다?
나, 난 인싸는 아니지.
그럼 아싸야?
아싸도 아니지.
아싸도 아니. 그럼 반 그럼 반전세야? 뭐야? <laughs>
<laughs> 난, 나는 집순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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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서 내가 더 내려가야 돼.
네, 네, 들었습니다. 들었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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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무슨 일이시죠?
너 뭐 하고 있어?
어, 여기 지나가다가 누나 발견해서 신기해서 옆에서 쳐다볼라 했는데 누나가 쳐다보자마자 눈 마주치자마자 바로 때리던데요?
아니, 코아야, 몬스터볼 좀 있어.
어.
너 돈 많아?
나 지금 오십만 원.
어?
오십만 원.
너 왜 이렇게 돈이 많아?
보스 돌아다녔는데? 계속 사람 잡으면서?
누나 몬스터볼, 누나 하이퍼볼 좀 많이 사주면 안 돼?
맨입으로? <laughs>
대가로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아, 대가 목숨이야?
누나, 누나 포켓몬 봐봐. 누나, 누나 포켓몬이 구- 구려. 봐봐. 누나 전설도 하나 마리도 없다고.
<laughs> 나랑 비슷한데 포켓몬은 누나?
너 포켓, 포켓몬 보여줘봐.
이거랑 이거는 그때 미션 때문에 잡은 거고 이거랑 <laughs> 이러, 이러거야 나도. <laughs> 알았어. 그럼 누나 내가 누나 내가 이거 줄게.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줄게. 어때? 어때?
와, 뭐야.
빨리 와, 강지야.
그래, 그래. 구경할래?
<laughs> 누나 그래도 고맙다는 말 해줬으면 좋겠어. 되게.
고마워.
<laughs> 누나 볼일 볼일 끝나자마자 그냥 바로 그렇게 가는 거 어딨어. 내, 내 되게 반을 털어줬는데 누나 너무했잖아.
아, 미안해.
누나 아니 누나 눈 돌아간 건 알겠는데 스이쿤한테 눈 돌아간 건 알겠는데.
어?
어?
입장할 때 쓰고 가차에서 좋은 걸 뽑자.
야
음, 고맙군.
지나가다 강지를 만났거든?
어.
눈 마주치자마자 겁나 맞았어. 갑자기 통화방 들어오래.
<laughs>
돈 얼마 있니? 내 거짓말하면 죽을 것 같은 거야 나중에 들키면.
어, 어,
그래서 얼마 정도 있다 그랬는데 강지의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걸 느꼈어.
음.
몬스터볼하고 돌래. 몬스터볼 좀 떼줬거든? 그리고 나서 바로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뒤돌아서 바로 뛰어가는 거야 어디로. 보니까 스이쿤 아까 떴었잖아. 그걸 잡아두고 있었던겨.
아.
그래서 그냥
형 근데 아까 무슨 잘못했길래 그 끌려간 거야?
잘못 안 했어. 그냥 야, 지나가다가 그냥 쳐다봤다는 이유로 끌려갔다 왔어 지금.
아 그래? 이건 잘못했네 그러면.
어 진짜 그래 그래. 어.
그러게, 왜 눈을.
잘못했네 형. 왜 쳐다봤어?
내 눈을 뽑을게. 미안해 오늘부로. 다시 안 보고 살게 모든 거를.
형 다리도 뽑아 그냥 돌아다니지 말라고.
<laughs> 아 입장하래.
인가 봐. 자, 입장, 입장.
와, 있다. 빨리. 아, 저기.
순서 다들 기억해 순서.
오케이.
제일 먼저 실프님 그러면 밑으로 내려와 주세요.
형 액땜 해줘.
액땜이라니.
<laughs> 액땜 해줘.